학교에 간식을 가져가고 주스 속에 폰을 숨기고 학교에서 자고 스티커를 만들어봐요. 오늘은 학생들을 위한 재밌는 라이프 핵을 준비했어요. 지루한 학교 시간에 재밌는 영상이 올라왔네요. 하지만 다 보고 계시는 선생님이 폰을 가져가셨어요. 잠깐, 친구의 폰도 있었죠? 선생님의 폭풍 강의를 들은 후라서 친구는 걸리기 싫은가 봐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켓이나 코트를 어깨 한쪽에 걸치고 소매는 테이블에 올려서 친구의 팔로 눌러줄게요. 손에 있는 것처럼 해주면 책상 아래서 핸드폰을 볼 수 있어요. 위험한 상황이면 폰을 책상 아래에 숨기면 된답니다. 휴, 이번엔 걸리지 않았네요. 모든 습관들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성가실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얘는 왜 항상 손에 침을 묻힐까요? 왜라니, 책 넘기기 쉬우라고 하는 거잖아. 꼭 그래야 할 필요는 없어. 이럴 때는 고무줄을 사용해봐. 두 번째 손가락에 감아주세요. 그러네? 훨씬 편해. 종이가 고무줄에 붙어서 문제없이 넘어가요. 지금 무슨 수업이 있죠? 생물학, 화학, 영어? 책들이 다 비슷해요. 이럴 때 항상 찾는 책은 맨 마지막에 있죠. 제 친구는 그럴 일이 없대요. 책을 한번 보면 어떤 과목인지 바로 알거든요. 48장 이상으로 되어 있는 두꺼운 노트를 준비하세요. 종이들을 눌러주고 펜이나 마커로 과목을 써주세요. 끝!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친구의 노트 커버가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으신가요? 이런 스티커는 어디서 난 거야? 본 적이 없는데? 걱정하지 마. 네 핸드메이드 스티커도 준비했거든. 이번 팁은 black and white 그림들을 준비하고 색연필로 칠해주세요. 이제 곰 젤리를 준비하고 렌즈에 녹여주세요. 그림을 뒤집고 브러쉬로 젤리를 발라주세요. 골고루 종이에 펴주면 스티커가 준비됐어요. 지퍼백에 붙여주세요. 비닐에서 떼어낸 다음 노트를 꾸며봐요. 이 스티커의 좋은 점은 쉽게 떼어서 다른 곳에 붙일 수 있다는 거예요.
친구들이 집중을 하다가 갑자기 꽝! 서로 주의를 못하고 부딪혀버렸네요. 책들이 온 사방에 펼쳐졌어요. 안 돼요. 이런 일은 영화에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려면 벨트를 사용해요. 책을 쌓아준 다음 벨트로 고정하세요. 책이나 잡지를 들기 편한 방법입니다. 정말 편하네요. 휴식 시간에는 춤도 추고 재밌게 놀 수 있어요. 하지만 학교 종이 울리고 저희는 빨리 중요한 일을 해야 해요. 선생님에게 핸드폰을 다시 뺏기지 않을 방법 말이에요. 마침 큰 주스팩을 다 마셨네요. 주스팩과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카드보드에 핸드폰 본을 뜨고 문을 만들어준 다음 팩 속에 넣어주세요. 비밀 영화관의 중요한 규칙은 영화관 자체에 대해 말하지 않는 거예요. 뭐 친구한테는 괜찮고요. 수업 시간에 소리를 킬 수는 없으니까 조용히 영상을 보다가 중요한 순간에는 문을 닫아주세요. 친구의 필기는 정말 문제예요. 동물이 쓴 것 같거든요. 펜도 잘못 잡고 있어요. 뚜껑이 어깨를 향해야 한다고. 따라해볼래? 고무줄을 손목에 걸고 펜을 트위스트한 루프로 잡아줄게요. 고무줄이 펜을 올바른 자리로 잡아주면서 필기가 캘리그래피에 한 발 더 가까워질 거랍니다. 간단하죠? 창의력을 발휘하고 있을 때 물건들은 계속 떨어지기 마련이죠. 더 이상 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결해봐요. 바인더 클립과 고무줄을 준비해요. 마커들을 고무줄로 묶어주고 가위에도 고무줄을 달아주세요. 클립으로 책상 끝에 끼워주고 옆에 필통도 달아줄게요. 가위와 칼은 따로 걸어주세요. 필기도구를 보관해주는 시스템이 만들어졌어요. 마커가 필요하다고요? 옆에서 살짝 빼서 쓰세요. 책상이 완벽하게 정리되었습니다. 체력이 좋은 사람만 마지막 수업까지 살아남죠. 빗소리보다 잔잔한 선생님의 소리에 잠이 솔솔 오네요. 첫 번째 희생자가 나왔어요. 안 돼요. 선생님이 화낼 때는 엄청 무서운 걸 잊었나요? 혼나지 않고 수업 시간에 잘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후드티와 풍선, 그리고 본인의 사진을 준비하세요. 풍선을 불고 후드 안에 넣어요.
사진을 넣고 줄을 당겨줄게요. 가방을 의자에 기대고 후디를 올려준 다음 책상에 엎드려요. 앉아있는 풍선 때문에 선생님이 못 알아챌 거랍니다. 그동안 자면 되지만 코를 골지 않도록 조심해요. 제 친구는 칩스를 너무 좋아해요. 빈통이 점점 많아져서 저희가 쫓겨날 지경까지 왔어요. 저는 책이 좋아요. 책을 들고 있는 것보다 스탠드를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한데 아쉽게도 가까이에 쓸만한 게 없네요. 이럴 때 프링글스 통을 사용해봐요. 통 몇 개를 고무줄로 이어주고 책을 넣어보세요. 너무 쉽죠? 왜 진작 생각 못했을까요? 이번엔 노트북 가방을 사용한 라이프 핵입니다. 긴 핸들 한쪽을 풀고 다시 같은 곳으로 하지만 짧은 손잡이를 통해서 연결해주세요. 이제 두 개의 핸들이 생기면 가방처럼 메고 다닐 수 있어졌어요. 완성! 이제 손이 남아서 귀중하거나 다른 물건들을 더 들 수 있어요. 유용하네요. 공부도 뭔가를 먹으면서 해야 더 재밌어요. 선생님은 당연히 저희 말에 동의 못하세요. 수업 시간에는 전부 치우라고 하시네요. 배고픈 친구는 펜을 씹으려고 하고 있어요. 잠깐! 방법이 있어. 곰 젤리로 만든 북마크는 좋은 아이디어예요. 종이 클립과 곰 젤리를 준비하세요. 젤리를 클립에 끼워서 노트 페이지 위에 꽂아줄게요. 젤리를 뜯어먹는 것도 재미있답니다. 곰 젤리! 이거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비밀통에 감춰진 감자칩도 있어요. 이번에는 스크랩 종이와 프링글스 통을 준비하세요. 글루건으로 종이를 붙이고 지퍼를 달아줄게요. 보기에는 보통 필통 같지만 안에 과자가 들어있어요. 선생님이 오실 때 뚜껑만 닫아주세요. 정말 똑똑했어요. 하이파이브! 펜이 전혀 나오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죠? 뭐 하는 거야? 반항하는 거니? 빨리 나와! 아무리 노력해도 종이에는 흔적이 없어요. 이럴 때 라이터를 써보세요. 펜 끝을 달궈줄게요. 불 앞에 몇 초만 가져다 대면 잉크를 완전히 다 쓴 게 아닌 이상 다시 나올 거예요. 볼까요? 됐어요. 펜이 다시 잘 써지네요. 영화를 보면서 착한 학생처럼 메모도 같이 적어야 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결정을 못하는 사람들 같아요. 2시간 동안 인터넷 탭을 번갈아야 하는 건가요? 안 돼요. 저희 친구들의 인내심은 믿을 수 없어요. 이럴 때는 핸드폰과 옷걸이를 사용하세요. 노트북 모니터에 옷걸이를 붙이고 반대쪽에는 핸드폰을 고정해요. 두 개의 스크린으로 문제가 해결됐네요. 이제 중요한 결정만 남았어요. 영화를 재밌게 보던지 아니면 숙제에 좋은 점수를 받을지 말이에요. 운동을 갔다 온 친구가 겨우 소파에 올라왔어요. 운동복을 꺼냈는데 냄새가 심하네요. 냄새로부터 구해줄 방법이 없을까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지퍼백을 준비하고 냄새나는 옷을 넣어요. 꽉 닫아주고 하루 동안 얼려줄게요. 꺼내면 안 좋던 냄새가 하나도 나질 않아요. 원인이었던 박테리아가 추위에 다 사라졌거든요. 춥도록 상쾌한 게 이런 거겠죠? 학생들을 위한 새로운 라이프 핵 어땠나요? 어떤 방법이 신기했는지 적어주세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트룸트룸의 다른 학교 아이디어도 놓치지 마세요.